디폴트 위기에 몰린 러시아가 다른 건 제때 돈을 못 줘도 원유, 천연가스를 실어나를 쇄빙 원유 운반선은 꼭 필요했나 봅니다. 러시아가 결제를 미루자 삼성중공업이 인도를 미뤘던 러시아 발주 쇄빙 원유 운반선을 최근 인도하는 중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결제대금도 지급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조선업계 안팎에서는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에 대한 서방 국가의 고강도 경제 제재가 본격화되면서 러시아를 상대로 10조 원에 달하는 물량을 보유한 국내 조선사들의 선박 인도에 차질을 빚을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된 바 있습니다. 14일 조선업계에 따르면 삼성중공업은 지난달 말 러시아 국영선사 소브콤플로트가 발주한 아프라막스급 쇄빙 원유 운반선 두 척을 예정대로 인도 중입니다. 이 가운데 한 척은 이미 인도가 완료됐습니다. 삼성중공업은 지난 2019년 11월 소브콤플로트로부터 해당 선박을 수주했고 건조대금은 1억 6천만 달러로 한화로 약 2천억 원 규모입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발주사인 소브콤플로트가 미국 재무부의 제재 대상이 되면서 결제가 늦어지자 3월로 예정됐던 인도 시기가 늦어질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여기에 러시아 금융회사들이 서방 국제결제 시스템에서 대거 축출되면서 대금 지급에도 문제가 생길 것이란 관측이 나왔습니다. 삼성중공업 관계자는 시장의 우려와 달리 적기에 선박의 인도가 이뤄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푸틴은 비호 국가에 대해서는 루블화로 결제할 것을 대통령령으로 지시했는데요. 회사 측은 계약서상에 명시된 대로 결제대금 지급이 이뤄졌다고 강조했지만 구체적으로 무슨 방식을 통해 어떤 통화로 대금이 지급됐는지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현재 국내 조선사가 러시아 선주로부터 수주한 물량은 80억 5천만 달러 규모로 알려졌습니다. 그 가운데 삼성중공업의 수주 규모는 50억 달러로 국내 조선사 가운데 가장 많은 물량을 갖고 있어 업계의 우기가 높았습니다. 한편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이후 서방이 러시아를 전세계 금융 시스템에서 사실상 퇴출하는 제재를 가하면서 러시아 철도공사가 지난달 14일 만기가 도래한 스위스프랑 채권 이자를 유예기간 10일이 지나서도 지급하지 못해 신용위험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상 업뎃튜브였습니다.